작약 이렇게 결혼할 때 많이 들거든요.
예, 예.
작약.
들국화인데 저, 저게 데이지류의 들국화, 예, 데이지류의 들국화예요.
예, 예, 들국화. 예.
그러니까 그건 저 평화를 상징하는 거고요.
예. 예. 음.
그리고 저 노란 거는 제주도 유채꽃.
예, 유채꽃.
기자를, 기자가 기자를 통해서 취재하는
예, 예.
이렇게 세 가지.
거죠.
그러네요.
<laughs>
네, 현장에 가면은 기자들한테 정보를 많이 얻습니다. 특히 이제 남쪽 기자 입장에서는 어, 남쪽은 그래도 정부와 어느 정도의 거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만은 북한 기자들은 사실상 공무원이거든요.
작약은 예, 유채꽃은 나무를 상징하고. 평화. 예, 예, 예.
그래서 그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평화. 쪽에 작약, 남쪽에 유채꽃.
음.
아까 그 꽃에도 남과 북의 의미가 함께 들어가 있는 그런 얘기죠.
네. 네.
문재인 대통령이 걸어 나오는 모습인데요.
지금 계속해서 새로운 그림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시간, 어, 판문점 평화의 집에서는, 어, 회담이 진행 중이고요.
십오 분에 시작했으니까요.
정상회담이.
벌써 삼십, 네, 삼십 분이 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삼십 분이 넘었습니다. 네, 환담하고 처음에 모두 발언을 한 게 이제, 어, 한 칠 분 정도.
네.
예.
아마 오전 회담은 기본 입장, 그 의제에 대한
네.
네.
중심적으로 그 우리의 입장, 또 북측의 입장 서로 상호 그 교환하면 거의 열두 시가 아마 될
네.
음.
겁니다.
네.
거기서 서로 이제 공통점도 있을 거고 서로 좀 다른 점도 있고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하면 오전 회담은 아마 끝나고, 그래서 이제 오후에 이제 다시 회담이 되기 전에 오찬을 각기 하지 않습니까?
네.
이제 돌아가서 오전에 그 상대측 입장 밝힌 거를 검토를 하고 그거를 또 좀 보완을 해서 오후 회담 때 입장을 좀 내놓고 더 토의가 되겠죠.
음. 네.
네.
막 그렇게 아마 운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지금 다양한 각도의 그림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약 스무 명 가까운 촬영 기자들이 저쪽에서 공동 취재를 하고 있는데요. 그 그림들이 지금 각각 들어오는 모습이어서 똑같은 장면이지만 새로운 장면처럼 느껴지게 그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제 저 자리에서 이제 남북의 정상들이 이때부터 이제 첫 대화를 어서 오세요부터 시작해서 대화가, 아, 진행이 된 거죠.
그렇죠.
네.
자, 한번 가보시죠 하고 단장도 한 아까 칠 초 정도 밟았다고 그랬나요?
예.
십
아, 십
아, 십 초.
초쯤.
초 조금 넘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어, 나와주, 나와서 맞아주시니 감동이다라고, 어, 김정은 위원장이 이야기를 했고요.
음.
위원장의 용단에 대해서 칭찬을 했고 반갑습니다 하고 다시 한번 북쪽으로 넘어갔다가 돌아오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얼마든지 맘만 먹으면 저렇게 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말입니다.
그렇죠. 두 정상이 그 모두 발언에서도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음.
왜 이렇게 십일 년이 걸렸는지 잘 모르겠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어, 문재인 대통령도, 어, 십 년 동안, 예, 못 만났었으니까, 예, 남북 국민뿐만 아니라 해외 동포도 기대가 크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네. 그 이제 판문각에서 한 이백 미터 정도나 되나 짧은 거리를 오면서 이 북한에서는 분단선을 분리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분리선, 이것도 높이도 높은 것도 아니고 쉽게 넘어온 그 분리선을 넘어서 십일 년이 걸렸다.
네. 음.
십일 년이라는 게 지금 마지막 정상회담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네.
예. 어, 그러면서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렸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네.
자, 두 분, 두 정상이 만날 때 이야기가 궁금했었는데 두 화면은 잘 들리는 화면이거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한번.